자, SK오션플랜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주가가 또 올라갔네요. 어제 이제 한 14% 정도 올라갔는데 오늘 13% 정도 올라갔죠. 그리고 지금 이제 월봉상 보면은 여기 이제 전고점 돌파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올라갈 수도 있는 자리였고요. 지금 주가 흐름 자체는 상당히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저께 사실 이 길게 심지를 달고 내려온 이유가 그 매각 관련 이슈가 있었죠. 근데 이제 매각 관련된 이슈가 이제 확정이 되면서 리스크가 해소가 되면서 제가 어제 이 지금 매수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전 주가가 여기기 때문에 이제 재료가 소멸돼서 아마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것이다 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근데 확실히 SK오션플랜트를 다른 채널에서 많이 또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은 한 30뷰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 일단 그 30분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축하드리고, 어제 이제 제가 드린 영상 조금만 좀 시청 좀 하실게요. 내용 앞에 조금 설명드리자면 미국 민주당이 정권 잡으면 이거 20만원, 30만원 갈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지금 <laughs> 미국 민주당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안 가겠지만 그래도 여기 보이는 3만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거든요. 한번 보시죠. 지금 SK오션플랜트는 국내에서만 현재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탄소 중립 관련된 정책하고 관계가 있어가지고 올라가긴 올라가겠지만 아까 또 드라마틱하게 뭐 20만원, 30만원까지 올라가긴 힘들고, 지금 자리에서는 한 3만원, 지금 자리에서 한 50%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는 가격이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많은 구독자님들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자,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50% 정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 들어갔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린 부분이고요. 솔직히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이슈나 재료를 모르면 여기가 이제 사실 기술적으로 이탈이 됐잖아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차트만 보면은 절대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한 4, 5년 차트 공부하신 분들은 이평선에 많이 치중을 하기 때문에 이평선 깨졌어. 그러면 더 떨어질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제 저는 좀 이게 주식을 한 지가 어느덧 이제 30년이 넘어가고 이제 40년이 가까워지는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저께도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전고점 돌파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뿐만 아니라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하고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이미 증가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년 동기 했을 때 이제 영업이익이 매출액 1734억, 2400억 나왔잖아요. 영업이익 150억, 156억인데 뭐 이제 환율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영업이익이 적게 잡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매출은 거의 뭐 거의 50% 이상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네, 상당히 긍정적이죠, 실적이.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얘네들이 한 게 수주한 게 뭐냐면 여기 안마해상풍력이라고 있어요. 안마. 저기 보면은 영광에 이것도 한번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전남 영광군 낙월면 월촌리 안마군도라고 써있죠. 안마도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얘네들이 해상풍력 관련해 가지고 터빈 지지하는 하부 구조물 38기 제작을 합니다. 얘네가. 네, 이거 보이시죠? 네, 이거 설치하는 거예요. 플랜트 하부 구조물 38기. 저게 이제 뭐 추진된 거는 23년인데 지금 이제 뭐 최근 들어서 이제 거의 확정이 된 거죠. 그래서 계약 규모가 약 한 3,800억 정도 되고요. 38기고요. 네, 24년 매출 절반 정도라고 해요. 이 3,800억이. 그래서 뭐 이제 그런 복합적인 이슈로 이제 기후 에너지 정책이나 이런 것들 이슈에 힘입어서 지금 올라가고 있고, 어제 주가가 이제 2만 원이었잖아요. 2만 원에서 제가 50%는 더 올라간다고 하니까 최종 목표가는 얼마예요? 3만 원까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최소한이에요, 최소한. 그래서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2부에서 자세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네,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100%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3만원이었습니다. 3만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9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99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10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20년 3월 1일 날 18,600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07년 10월 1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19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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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보통 이제 기술적으로 얘가 조정을 지금 한 3년, 4년 정도 받았잖아요. 이게 연봉인데, 자, 이게 1년, 2년, 3년이잖아요. 보통 이렇게 3년 하면은 그 다음에는 올라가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얘는 어떻게 된 게 1년 더 빠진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이게 2023년도에 이 2만 원대 유지하다가 급락이 나온 10,000원대까지 떨어지면서 작년에 조금 멘붕 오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렇게 여기 빠진 거는 트랩이에요, 트랩. 예, 의도적으로 더 빠졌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사실 2021년, 22, 23년 가격 변동폭이 거의 어때요? 없었죠. 없었고 기술적으로 이제 반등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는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일봉 차트만 봤을 때는 이거를 개인 투자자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가 이제 지지저항 간데 여기가 깨졌잖아요. 일단 깨졌잖아요. 이게 어찌됐든. 뭐 어제 매수세가 들어왔다고는 하지만 약간 좀 무섭죠. 왜냐하면 페이크에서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주식에 100%는 없잖아요. 올라간다는 100%가 없기 때문에. 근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14에서 15% 정도 자리 유지해주면은 내일 한 번 더 치고 올라간다 라고 설명을 드렸죠. 지금 23,250원인데 어제 올라간 게 지금 14%고 오늘 13%예요. 그러면 둘이 합쳐서 몇 프로 올라간 거예요? 27% 올라갔죠. 그러면 거의 지금 이틀간 상한가 올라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일이 또 뭐예요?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같은 경우는 주말을 끼고 있어서 내일은 의도적으로 주가가 한번 이렇게 눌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일단 종가에 제가 지금 신호를 드릴까 하다가 일단 내일 시가 한번 보자. 그 시가를 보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좀 깨지긴 했는데 제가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22,300원 여기 이탈되면 일단 매도 신호를 전부 드릴 겁니다. 구독자님들. 그리고 만약에 내일 이 자리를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조금 더 볼게요. 잘하면은 내일 뭐 심지 달고 내려올 가능성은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땐 여기에서 한번 더 쳤다가 이런 식으로 내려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일 어차피 금요일이고 아마 오전에 승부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 한 10시, 10시에서 11시 사이? 예, 이 정도면은 승부가 날 것 같으니까 SK오션플랜트 지금 어저께 문자 받으신 구독자님들은 네, 내일 시가에 제가 체킹하고 나서 바로 팔지 않을 때는 일단 대기라고 제가 문자 넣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 위에 010-3969-8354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아직 안 보내신 구독자님들 저한테 아, 저 왜 구독했는데 문자 안 주시나요? 여러분들 연락처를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구독을 <laughs> 문자를 보냅니까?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야죠. 유튜브에서 구독 누른다고 제가 여러분들 연락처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어르신들. 네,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문자를 <laughs> 보내드리죠. 그리고 제 영상 지금 처음 시청하고 계신 분들 계시면은 네, 010-3969-8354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이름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름 필요 없어요. 네, 주소 불러드려야 되는, 여러분들 주소가 왜 필요합니까? 하나 안 필요합니다. 그냥 딱 두 글자 구독이라고만 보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개인정보 뭐 취합할 것도 아니고 그냥 네, 문자만 넣어드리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목표가는 일단 3만원인데 내일 일단 조정이 나오면 일단 다 팔고 다시 들어갈게요. 월요일이나 화요일 정도에 다시 들어갈 예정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따뜻한 댓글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